오, 몽키 택배가 왔나봐요. 빨리도 왔네. <laughs> 엄청나게 묵직한 놈이네요. 제 상상한 것보다는 크다. 이거 혹시 작은 거 올까봐 걱정했는데 괜찮네요. 이렇게 네, 지금 몽키를 이용해서 파이프렌치랑 두 개로 잡아주니까 공중에 붕 떠 있어도 이게 조여주고 풀어주고 할 수 있었거든요. 이 두 개 세트는 있어야 보일러 고칠 때 네, 수월합니다. 지금 물이 새고 있어가지고 왜 여기서 왜 물이 새나 자세히 보니까 이거 씨, 방수 처리가 안 돼 있었어요. 이걸로 감아놔야 되는데 얘 이름이 뭐더라? 이걸로 네, 아무튼 감아놔야 되는데 그걸 안 해놨어. 안 돼 있더라고. 아예 뭐 부식이 된 수준이 아니에요. 부식이 돼도 이렇게 남아 좀 뭐냐 이렇게라도 뭐 하얀색이 전혀 없었어요. 하나도. 아무튼 다시 감아주고 지금 끼고 있습니다. 딱 결합하기 직전에 영상을 남깁니다. 여기서 물이 샜었는데 네, 지금 걸레로 닦았는데 물이 안 새네요. 일단 며칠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 일단은 된 것 같긴 한데 보일러가 네, 물이 안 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? 음, 여기서 물이 샜었는데 근데 물이 조금 있네? 이쪽 위에 새는 건 없는데 아직 다 안 말랐나? 이게 다 말라 있거든. 여기가 다 말라 있거든요. 근데 살짝 물이 있었는데 이 정도면 뭐 새는 건 아니죠. 아이고야.